불과 삼십 년 전 일본은 아시아 음악 시장의 중심이자 전 세계적으로 제이팝 열성팬이 급증하면서 일본의 음반 산업 규모는 미국에 이은 세계 이 위로 성장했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자니스 사무소라는 대형 기획사가 있었죠. 그런데 이 자니스 사무소가 낳은 일본의 전설적인 아이돌 그룹이 얼마 전 미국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K-팝의 조상은 일본이라면서 bts와 블랙핑크 등도 결국에는 일본이 만들어냈다는 어이없는 발언이었죠. 이 발언은 전 세계적인 비난을 불러왔고 당황한 진행자가 사실을 조목조목 알려주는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로부터 시작된 한류 열풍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기까지 딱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드라마에서 촉발된 한류는 동북아, 동남아, 중동까지 덮치더니 어느 순간 K-팝이라는 장르가 등장해서는 저 멀리 북미, 유럽, 남미까지 점령해버렸습니다. 현재 가장 선두에서 K-팝을 이끄는 아이돌은 단연 bts와 블랙핑크이지만 지금 현재도 이들의 영광을 이어받기 위해 수많은 연습생들이 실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K-팝 열풍에 찬물을 끼얹는 발언이 일본의 전설적인 아이돌 그룹의 입을 빌려 등장했습니다. 바로 아라시인데요. 뒤에서 좀 더 다루기는 하겠지만 춤추며 노래하는 아이들이라는 컨셉을 미국에서 가져와서 일본에 구축한 팬들을 끌어모은 일본의 대형 소속사가 있습니다. 바로 자니 기타자와라는 인물이 설립한 자니스 사무소인데요. 이 기획사를 설립한 후 아라시를 비롯해 스마프, 카툰 등 수많은 인기 아이돌을 배출해냈으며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자니스 출신 가수가 일본 오리콘 차트 일 위에 오른 기록이 무려 이백삼십이 회에 달합니다. 소위 아이돌 산업의 대부라고 불리는 인물이 바로 자니 기타자와인데요. 그런데 그가 배출한 그룹 중 가장 오래도록 사랑받는 그룹이 오늘 소개해드린 아라시입니다. 아라시는 천구백구십구 년 데뷔 후로 절대 왕자의 자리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굿즈나 콘서트, 씨디 등 공식적으로 잡히는 매출만 무려 사천억 원 수준인데요. 심지어 사십을 바라보는 삼십 대 중후반의 아이돌임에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자랑합니다. 한국으로 따지자면 전성기 시절의 동방신기, 빅뱅, 방탄, 엑소급의 인기를 십오 년 가까이 끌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노래 실력이나 퍼포먼스는 고등학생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이지만 아이돌은 가수와는 달리 귀염을 소모하는 아이콘이라는 인식이 강한 일본에서는 아주 거대한 팬덤을 가진 그룹이죠. 그런데 이 아라시라는 그룹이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말 그래미 어워즈와 인터뷰를 갖습니다. 브루노 마스와 함께 작업한 Whenever You Call이라는 곡의 발매에 맞춰 크게 두 차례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하나는 미국 연예 매체인 버라이어티와의 전체 멤버 인터뷰였고 또 하나는 마츠모토 준이라는 멤버가 그래미 측과 한 온라인 인터뷰인데요. 이 인터뷰에서 상당히 많은 망언이 쏟아졌습니다.
아라시는 인터뷰에서 제이팝이라는 분야에 상당한 자부심을 보이며 이런 대답을 합니다. 진행자가 자니스 사무소를 창립한 자니 기타자와가 남긴 유산에 대한 질문에 대해 자니스를 설립한 자니 기타자와는 육십 년 동안 일하면서 수많은 보이그룹을 만들었고 이를 글로벌 표준으로 끌어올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연예계뿐 아니라 아시아 대중문화 전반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는데 지금 유행하는 아시아의 팝 세대는 전부 자니스의 뿌리를 두고 있다고도 했죠. 이 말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현재 K-팝이라는 분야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 뿌리, 즉 아시아 팝이라는 것은 모두 자니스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K-팝은 제이팝에서 파생된 아류 같은 것이라는 의미였죠. 그래서일까요? 현재 전 세계적인 열풍을 불러온 옆나라 한국의 K-팝에 대한 감상을 묻는 질문에는 저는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있는 종류의 질투나 경계를 전혀 느끼지 않는다고 강조하면서 오히려 자니가 다져둔 건축물이 이제 국경을 넘기 시작했다는 것, 즉 세계화된 것에 대해 상당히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가 지금 현재는 이 작업을 수행하지는 않지만 그 유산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으며 다른 나라에 뿌리내려 꽃을 피워냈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K-팝의 조상이 일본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이죠. 아라시는 bts가 다이너마이트로 빌보드 싱글 일 위를 차지한 점을 거론하면서 다이너마이트를 꽤 많이 들어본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같은 인터뷰가 공개되면서 아라시 그리고 인터뷰를 담당한 버라이어티 측은 어마어마한 비판에 휩싸였습니다. bts나 블랙핑크 등 K-팝을 세계화로 이끈 이들의 성과를 예전처럼 일본이 가로채려는 수작이 아니냐면서 버라이어티 홈페이지는 양측을 비판하는 댓글이 쏟아져 내렸죠. 몇몇 네티즌은 요즘 일본인들은 아라시가 보여주는 것처럼 열등감 콤플렉스를 겪고 있다면서 K-팝은 제이팝의 영향을 받은 적 없는데 왜 조작하느냐며 따지기도 했고, 또 일부는 K-팝의 뿌리는 서태지와 아이들이지 태어나고 자라면서 K-팝의 성장과 성과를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 자니 기타자와라는 인물은 들어본 적도 없다고 말했죠. 그런데 이런 아라시의 어이없는 망언을 예측하기라도 한 것일까요? 이 보도가 전해지면서 동시에 관심을 끈 인터뷰가 있습니다. 바로 그래미 어워즈 측과 진행한 인터뷰인데요. 그래미 어워즈 측에서는 Whenever You Call이라는 신곡에 대한 질문을 하던 도중 대뜸 그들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영화 기생충이나 bts와 같은 K-팝 그룹이 미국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열풍을 이끌면서 이제 K-팝과 한국의 대중문화는 진정한 글로벌 문화현상이 됐습니다. 당신이 보기에 K-팝의 이러한 성장으로 제이팝이 반사이익을 얻은 것이 아닐까요? 라면서 K-팝만 즐기던 팬들이 K-팝을 탐색하다 당신들의 음악을 접한다는 사실을 보고 계시긴 한가요? 라면서 뼈 때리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아라시의 대답은 이때도 한결같습니다. K-팝이 제이팝에 미치는 영향은 전혀 없다. 물론 우리는 K-팝을 듣고 일부 그룹의 퍼포먼스나 음악에 깊은 인상을 받았지만 지금 이 현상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은 자니 기타자와가 남긴 유산이라는 점을 강조했었죠.
어쨌든 일본인 특유의 이러한 자만심이 영향을 끼쳤던 것일까요? 위에 두 인터뷰는 전부 이십일 년 만에 최초의 영어 싱글을 발표하면서 미국 진출을 앞두고 진행됐는데요. 그런데 이 곡으로 아라시는 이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처참한 굴욕을 맛보게 됩니다. 뉴스킹이라는 유튜브 채널의 관련 소식에 따르면 무려 브루노 마스라는 싱어송라이터가 아라시를 위해 써준 곡을 틀고 미국으로 진출한 아라시는 이 영어 곡을 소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특히 Whenever You Call을 Whenever You Call라는 독특한 일본식 발음을 방지하고자 오랫동안 영어 발음을 특별히 배우는 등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녹음본을 틀어준 결과 미국에서는 이들에게 베트남 출신의 보이그룹이라는 타이틀로 소개하고 맙니다. 뮤직비디오를 잘 들어보면 Whenever You Call라며 노래를 부르지는 않지만 에이아이가 이 곡을 자동으로 베트남 언어로 인식해버렸다는 것이죠. 방송사에서 일부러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의도도 아니었겠지만 일본 그룹이 베트남 그룹으로 소개되는 굴욕 아닌 굴욕을 겪었습니다. 곡의 인기를 측정해볼 수 있는 빌보드 차트 히스토리에 따르면 이 곡은 메인 차트로 불리는 핫백에는 등장한 적 없고 글로벌 이백에 등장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일에 최고순위 오십일 위를 기록한 후 단 일주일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는데요. 브루노 마스라는 세계적 싱어송라이터가 써줬다는 메리트 외에는 아무런 주목도 사랑도 받지 못한 겁니다. bts의 다이너마이트가 빌보드 핫 백에서 일 위를 기록한 후 무려 삼십이 주 동안 차트에 머물렀던 것에 비하면 형편없는 실적인데요. 현재 일본의 대중음악 제이팝뿐만 아니라 문화산업 자체가 완전히 한국에게 역전당했습니다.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일본은 아시아뿐 아니라 미국과 더불어 전세계 음악시장의 중심이었습니다. 전세계적인 제이팝 팬의 급증으로 한때 일본의 음반산업은 세계 이 위를 기록했었죠. 에이치오티를 키워낸 에스엠엔터테인먼트 및 젝스키스를 키워낸 대성기획이 일본의 아이돌 육성 시스템을 벤치마킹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대성기획이 일본의 브이식스라는 그룹을 벤치마킹해 젝스키스 멤버들을 블랙키스와 화이트키스 콘셉트로 구분했던 것이 대표적이죠. 그런데 삼십 년 만에 한국과 일본의 위상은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bts는 빌보드 핫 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보이그룹이 됐고, 블랙핑크는 아티스트 부문 전 세계 유튜브 구독자 수 일 위를 넘보고 있죠. 그런데 전 세계 어느 에스엔에스에서도 일본 그룹의 흔적은 찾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K팝 시스템을 벤치마킹해 역수입하는 처지로 전락해버렸죠. 그렇다면 일본의 제이팝이 쇠퇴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일본의 폐쇄성을 꼽습니다. 일본 음악업계는 지식재산권 보호에 집착하는 바람에 유튜브나 스포티파이 등의 스트리밍 기술 도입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현재까지도 씨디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일본에서 음반 판매는 수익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유튜브로 음원을 공개하면 음반사들의 수익이 떨어지는 관계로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제이팝의 인지도 하락으로 이어졌죠. 반면 K팝은 달랐습니다. 저작권 침해를 일부 눈감아 주면서까지 유튜브 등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 K팝을 홍보하기 시작했고 음원을 확산시켰습니다. 이천십이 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거둔 성공은 유튜브에서 시작됐었죠. 그러나 일본 굴지의 기획사 자니스는 이천십팔 년에야 유튜브 계정을 개설하는 등 일본답지 않은 느릿느릿한 행보를 보였는데요. 그러나 가장 큰 원인은 뭐니뭐니 해도 일본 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꺼리고 내수 시장에 주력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경쟁력을 잃어버린 것이죠. 이천십사 년 전후 중국에 역전되기는 했으나 일본의 콘텐츠 시장 규모는 여전히 세계 삼 위를 기록, 한국의 세 배에 달합니다. 내수 시장이 크다 보니 가전이나 아이티처럼 콘텐츠 산업들도 국내 수요에 집중해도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거대한 내수 시장이 오히려 일본 기업들의 발목을 잡은 겁니다. 이는 많은 일본 산업에서 발견되는 갈라파고스와 즉 자신들만의 표준에 집착하다 세계 트렌드와는 동떨어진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 방송의 특성상 제작물의 일 회 방송으로 제작비는 물론 수익도 얻을 수 있는 구조다 보니 굳이 재방송까지 염두에 두고 전략을 짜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국내 수익이 일 순위, 해외 수익이 이 순위다 보니 해외 시장 진출에 주력하지 않았는데요. 반면 한국은 내수 시장이 작은 관계로 영화 등의 콘텐츠들은 극장 개봉을 포기하면서까지 넷플릭스에 판권을 판매하기도 하고 이 차, 삼 차 방송까지 염두에 두고 제작한 덕분에 꾸준히 오랫동안 사랑받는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한국 드라마 수출액이 연간 이억 사천백구십만 달러로 일본 드라마 수출액 삼천백사십팔만 달러의 여덟 배를 기록하기도 했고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 여파로 이 차이가 더 극명해졌다고 알려졌습니다. 거대한 내수 시장은 일본 기업들의 안주를 불러왔고 작은 내수 시장은 한국 기업들의 위기를 불러왔습니다. 내수 시장이 작다는 것이 인터넷으로 모든 것이 움직이는 요즘 세상에서 그리 불리한 것만도 아닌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